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유학의 김웅식 원장입니다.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곳은, 아 미국 메사시사의 주주에 위치하고 있는, 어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기숙학교라고 알려져 있죠. 이 The g o v e r n o r 의 앞에 정문에 와 있습니다. 학교 설립이 1763년도에 설립됐습니다. 굉장히 오래됐죠. 어 당시 일꾼 중령이셨던 The Governor's m 라는 분이 세운 학교로서 초창기에는 The Governor's m Academy라는 이름으로 이 학교가 출발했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학교를 한번 보시죠 참고로 이 학교는 우리나라 근대 역사와도 관련이 좀 있는 그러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제가 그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차를 몰고 학교 전경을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이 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비필드라는 지역은 아 미국에서 아주 자그마한 그 소도시거든요. 따라서 아주 시골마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굉장히 안전하고 밖에 뭐 이렇게 나가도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학교만 이렇게 덜렁있다고 이 하는 그런 정도의 분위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학교는 굉장히 깔끔하고 그 다음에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. 일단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딱 보시면 이제 이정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 이게 저분들 학교입니다. 이렇게 제가 차를 몰고 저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른쪽에 필드 보이시죠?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체육관도 저 안쪽에 있거든요. 학교가 은근히 큽니다. 전부 다 학교 부지입니다. 저기서 있다가 이제 유턴해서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. 일단 어드미션 쪽에 차를 주차해 놓고 그 다음에 어, 학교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학교의 근본 교육 철학은 교육의 근본과 체계를 가리킴으로서 학생들이 향후 우수한 대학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학교가 설립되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전체 학생 수는 406명 정도인데요. 그중에서 약 65%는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전체 학교 부지는 약450 에이커고요. 보스턴에서 한 50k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빨리 달리면 30분에서 40분 한 40분 정도 잡으면은 보스턴에서 이 학교까지 충분히 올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요 이곳이 그 학교 입학 사무실입니다. 입학 사무실이고 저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사무실 그 다음에 입학 사무실과 바로 연계되어서 식당이 붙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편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것은 슈만 과학관입니다. 과학실이죠. 어, 이쪽에 어, 과학에 관련된 수업들이 다 이곳에서 진행이 됩니다. 복도고요. 깔끔합니다. 깨끗해요. 오래된 건물이지만은 내부는 아주 정갈합니다. 좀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런 분위기입니다. 여기 보이는 것은 채플입니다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원래 이 학교는 Governor d o m Academy의 이름으로 출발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 학교 설립자 분의 이름이 Governor d o m 거든요 근데 미국에 영화가 하나가 있어요. 너맨 너머라는 그 영화가 있습니다. 그 약간 그두 명의 그 청년인데, 약간 좀, 음, 정, 그, 정신연력이 좀 낮은 그 청년들의 그, 어, 자충우돌의 이야기거든요. 미국에서 엄청난 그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문제는 이 너머, 넘어, 거버너 너머라는 이름하고 너맨 너머가, 그래서 이 학교에 대한 이미지가 조금 훼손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학교 이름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어, 이름을 바꾼 게 The g o v e r n Academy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흥미롭죠 근데 이거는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 이 학교 그 당시에 학교 바뀔 때쯤에 입학 담당자분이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거거든요 그게 물론 중요한 요인은 아니겠지만 하나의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좀 흥미로웠습니다 여기가 입학 사무실 내부입니다 안에 들어와 보시면 이런 분위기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학교는 재밌는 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인, 인터뷰하러 올때그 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학부형 어머님들이 꼭 같이 여기에 자원봉사로 어, 와서 앉아가지고 그 부모님들한테 궁금한 것도 얘기해 주고 그 다음에 설명도 해 주고 하는 걸 갖고 있습니다. 여기가 여기가 다이닝홀입니다. 한번 보세요 깔끔하죠 지금 뭐밥 먹는 시간은 아니라서 학생들 한 명도 없네요 이렇게 입학 사무실하고 바로 붙어 있습니다 입학 사무실 통 복도에서 나와서 문 열면은 바로 이렇게 다이닝홀이에요 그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밖으로 나가면 그 다음에 또 외부로 나갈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이 저 이쪽에 더 있고요 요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외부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 다음에, 아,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, 어, 퍼포밍 센터라 그러죠. 그러니까 무슨 공연도 할수 있는 큰그 강당이 있고요. 그리고 요 왼쪽 편은 미술실입니다. 미술실 문이 열렸는지 모르겠네요. 여기 보이시죠? The Kaiser Visual Art, Art Center라고요. 아, 여기가 이제 여기 써 있네요. 여기가 이제 미술실이죠, 뭐 Visual Art c e n t e r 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그, 네, 저기 안에 학생들이 있네요. 게임도 하고. 여기가 대강당입니다. 지금 학생이 피아노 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제가 조금 낮췄습니다. 이곳에서 학생들이 조회도 하고 미팅도 하고 그러죠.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이 이학교의 어, 아이스하키장입니다. 이 아이스하키장은 그렇게 오래된 건물은 아닙니다. 내부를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멋진가. 저는 지금 아레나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불이 안 켜져 있어 가지고 잘안 보이시죠 여기 한번 문이 열리면 좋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열리나 저는 지금 아이스링크 안에 들어왔습니다 불이 안 켜져 있어서 좀 그렇죠 이곳이 아이스하키 하는 곳입니다 굉장하죠 보세요 좀 희미하지만은 오로지 아이사키를 위한 장소입니다. 이곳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 불이 좀 켜져 있으면 좋은데 아쉽네요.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멋진 건물이 체육관입니다. 짐이라 그러죠. 짐 안에 문이 열려 있으면 좋을 텐데 기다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곳이 가오너스의 그 어, 짐입니다. 농구, 어, 농구 시합을 할수 있고, 여기 학교 이름은 짱 밑에 마크 되어 있죠. 그리고 이쪽편 위로는 각종 어, 수상 경력에 대한 거, 매너로 다 부착되어 있고요. 저기에 있는 학교들 이름은 어, 이 학교하고 시합하는 상대방 학교들의 이름들입니다. 체력 연마장이고요. 이건 역시 또 다른 농구시합 할수 있고, 그 다음에 실내 트랙. 겨울엔 추우니까 안에서 이렇게 뛸수 있게끔 트랙이 쭉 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학생들이 어떤 시험을 본다. 중요한 시험을 본다 그러면은 이 체육관에 책상을 띄엄띄엄 띄어 띄엄 놓고 어 시험을 보는 그런 모습도 제가 학교 방문했을 때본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보이는 아 필드가 이 학교의 운동장이 되겠죠. 축구장도 있고, 미식축구도 할수 있고요. 굉장히 멋있죠. 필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은 전반적인 학교의 아 풍경이고요. 이곳이 테니스 코트장이고요. 아, 어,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근대사에 그 최초로 미국 유학을 오신 분이 계십니다. 유길준 박사님이시죠. 어. 이 분이 1856년도에 출생을 하셨는데, 어, 이 학교에 1884년도에 와서 1년 공부하고, 그 다음에 다른 대학으로 어, 간 거로 알고 있습니다. 1년여서 공부한 거죠. 그 당시 나이가 28세. 이곳은 학생관입니다. 이것도 그렇게 지은 지가 오래되진 않았거든요. 휴게실이죠. 보세요. 깔끔하죠? 저 안에 이제 학생들을 그 북스토어도 저쪽에 있고요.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여기서, 어, 쉬기도 하고, 이야기도 나누고, 그렇게 하는 공간입니다. 네, 전반적으로 이 학교에 대한 전반 그 설명을 제가 다 드렸습니다. 아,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학교는 아주 괜찮습니다. 보스에서도 매우 가깝고요. 그 다음에, 학업적인 프로그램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시설도 아주 뛰어나고 우수합니다. 어, 이 학교는 예전에 제가 수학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한번 지원해 보는 게 어, 저는 굉장히 어, 바람직하지 않을까 하고 제가 어, 여러분들한테 권장을 한번 해 주는 아주 좋은 학교 중에 하나라고 어, 제가 자부합니다.